존경하는 의장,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일동 고덕동 출신 자유한국당 소속 조용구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SNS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던 하나의 동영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난 2016년 5월 4일 부산시 달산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운동회 현장입니다. 먼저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의 100m 달리기 모습입니다. 5명의 학생들이 1등을 향해 질주합니다. 1등과 2등이 경합하던 중에 한 친구가 발이 걸려 넘어집니다. 하지만 1등으로 달렸던 친구는 앞서기를 뒤돌아 하고 그 친구를 부득켜 일으켜 세웁니다. 나머지 3명의 친구도 그 친구와 손을 잡으면서 옷에 묻었던 흙을 털어주고 겸언쩍어하는 그 친구를 위로하면서 결승선을 향해서 달려 같이 걸어갑니다. 이 광경을 보고 학부모와 선생님, 많은 친구들이 환호성과 뜨거운 갈채를 보냅니다. 결승전 감독관이었던 학부모께서 5명 친구 모두에게 1등의 손도장을 찍어줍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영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이 SNS를 통해서 널리 알려지면서 많은 네티즌들의 많은 뜨거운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6월 4일 부산의 연고지를 갖고 있는 롯데 자이언트 야구 구단은 NC와의 사직구장에서 홈 경기에서 1등보다 우정을 선택한 5명의 친구들을 시구자로 선정을 해서 5명 모두 시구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또 한번 연출했습니다. 그 친구들에게 평생 잊어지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자이언트 구단이 선물한 것입니다. 참으로 각박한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직 1등만이 기억되는 사회, 경쟁 사회에서 도태되고 낙오되어서는 다시는 일어나기도 힘든 이 시대, 어린 친구들은 경쟁보다 우승보다 함께하는 공동체 모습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누가 가르쳐서도 아닙니다. 누가 지시해서도 아닙니다. 그들 스스로 만들어냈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농민 작가 고 전우익 선생님의 저서가 있습니다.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민격라는 저서에서 혼자만 잘 사는 것은 진정 재미가 없습니다. 무릇 가진 것을 나눠주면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며 함께 더불어가는 것이 진정한 삶의 재미가 아닙니까? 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자이건 타이건 혼자 외롭게 남아야만 되는 이 시대에 있어서 누군가를 곁에 두고 찾기를 원하지만은 팍팍한 이 세상 속에서 다정한 친구마저도 찾기 힘든 이 시대, 우리 어린 친구들이 손잡고 함께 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 동행하는 우리의 사회, 더불어 잘 사는 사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다음 사진은 최근 본의원이 동해안 일출 광경을 찍었던 사진입니다. 붉게 타오르고 환하게 비치는 저 아름다운 태양처럼 밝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더불어 잘 사는 우리 강동구를 위해서 배려와 관용이 넘쳐나는 따뜻한 공동체로 발전되어 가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